미군기지 평택 이전을 지원하기 위해 제정된 평택지원특별법 연장이 다시 한번 추진됩니다. 법 적용 기간이 한시적이라 연장을 계속 추진하는 건데요. 유의동 의원은 대체 법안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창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주한 미군기지의 평택 이전을 위해 제정된 평택지원특별법은 유효기간이 정해져 있는 한시법입니다. 지난 2004년 12월 제정된 법안은 당초 2014년까지였지만 미군기지 이전 사업이 늦어지면서 두 차례 연장됐습니다. 원유철 전 의원의 발의로 2014년에서 2018년까지 연장됐고 유의동 의원이 다시 한번 2022년까지 연장시켰습니다. 두 차례 연장에도 불구하고 미군기지의 반환이 아직 완료되지 않았으며 미군기지 평택 이전 사업도 늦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유의동 미래통합당 의원은 따라서 21대 국회 첫 번째 법안으로 2026년까지 연장하는 내용의 평택지원특별법 연장 법안을 제출했습니다.
신청하는 프로세스가 있어서 중요도가 떨어지거나 아니면 21대 국회 제1호 법안으로 평택지원특별법의 기한을 연장하는 법안을 대표 발의를 했고요. 21대 국회 첫 번째 입법 토론회 주제도 역시 평택지원특별법 만료에 따른 대책 마련하는 것을 주제로 준비 중에 있습니다.
유 의원은 장기적으로 대체 법안도 마련할 계획입니다. 유효기간이 정해져 있는 한시법인 평택지원특별법으로는 정부 지원을 계속 받을 수 없는 만큼 상시법을 제정해야 한다는 판단에서입니다. 유 의원은 공여구역 지원법과 평택지원특별법을 하나로 통합된 상시법으로 제정해 평택은 물론 미군기지가 있는 전국의 모든 지역이 정부 지원을 받도록 하겠다는 생각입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저는 공여구역 지원법하고 평택지원특별법을 통합해서 평택시 중심의 특혜 논란이 있는 이 법의 한계를 극복하고 미군이 주둔하고 있는 이 지역을 포괄적으로 그리고 지속적으로 지원하는 것을 중심으로 법안을 마련 중에 있습니다.
세 번째 연장이 추진되는 주한미군기지 이전 평택지원특별법. 한시법이 아닌 상시법으로의 전환이 시급해 보입니다. 경기뉴스 이창호입니다.